안녕하세요. 레아트성형외과 원장 이국한입니다.
네, 원장님, 오늘은 저희가 이제 처음으로 촬영하는 아이템인데요. 이제 처음 하는 팔거상 Q&A예요.
네. 아, 네네네.
지금까지 거상과 여유증에서 궁금증 다 풀었다고 생각했는데 이제 또 다른 궁금증이 나와가지고 저희도 조금 배우는 느낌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팔거상은 이제 팔의 전반적인 처짐이 좀 고민이신 분들이 제일 많습니다. 체중의 변화 폭이 컸던 분들 중에서 체중 감량이나 지방 흡입 후에 처진 피부로 오시는 분들이 가장 많고, 겨드랑이나 옆가슴 처짐으로 오시는 분들도 꽤 많이 있습니다. 또한 큰 볼륨을 한 번에 줄일 때 처짐이 예상되어 팔거상을 함께 진행하는 사례도 있습니다. 아무래도 팔을 내리거나 들어 올렸을 때 보여지는 처짐을 해결하고 싶어 하시는 경우가 가장 많고, 기능적으로는 처져서 접힌 피부가 짓무르거나 쓸려서 불편함을 해결하기 위해 내원하시기도 합니다. 드물게는 팔이나 겨드랑이 부위가 처짐으로 인해 비대해져서 맞는 옷을 찾기 어렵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네, 그러면 원장님, 저희 병원에서 진행하고 있는 절개 길이에 따른 수술 방법에 대해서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저희 병원 기준으로는 S타입, M타입, L타입으로 나눠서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S타입은 주로 겨드랑이나 상완 일부, 부유방 쪽에 약간의 처짐이 있을 때 시행할 수 있으며, 절개는 겨드랑이 주름을 따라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 흉터를 겨드랑이 안쪽에 감출 수 있는 장점이 있으나 처짐을 교정하는 폭 자체가 매우 좁다는 단점은 있습니다. M타입은 보통 겨드랑이, 부유방, 상완의 저고리살 처짐이 눈에 띌 때 시행하게 됩니다. 팔꿈치 부위의 상완의 처짐이 심하지 않을 때 시행 가능합니다. 일반적으로 흉터는 상완의 중간 지점에서 시작해서 겨드랑이를 지나서 체간 쪽으로 내려가는 작은 L자 모양을 띠게 됩니다. L타입 팔거상은 팔의 전반적인 처짐과 겨드랑이, 부유방을 포함하여 옆가슴까지 처짐이 많을 때 시행하게 되며, 흉터는 팔꿈치 쪽에서 시작해서 팔을 따라서 겨드랑이 밑에와 옆가슴의 처짐의 정도에 따라서 옆가슴까지 좀 연장이 될 수 있습니다. 일단은 팔 쪽으로는 겨드랑이 및 상완 쪽에서 전완과 손으로 가는 신경과 혈관의 분포가 많기 때문에 팔거상 수술할 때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한 겨드랑이랑 상완부 주변에는 림프절과 림프관이 많이 분포하기 때문에 이를 잘 보존해서 수술하는 게 중요합니다. 무리하게 박리하는 방법보다는 지방 흡입과 병행해서 박리의 범위를 줄이게 되면 합병증 발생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일단 팔거상 수술 자체는 처짐을 물리적으로 교정하는 수술인데, 필연적으로 그걸 교정함에 따라서 생기는 흉터가 눈에 띄는 부분에 생기기 때문에 절개 부위를 예쁘고 정교하게 봉합하는 거랑 양팔의 모양의 대칭을 최대한 맞추고 흉터 위치를 맞추는 게 어려우면서도 중요한 부분입니다.
수술하고 나서 주의해야 될 게 되게 많을 것 같은데 그래도 환자가 이런 것들은 꼭 주의해야 한다 하는 거 생각나시는 거 있으면 좀 설명해 주세요.
일단 팔거상 수술 같은 경우에는 요 겨드랑이 쪽 팔의 관절 부위를 포함하는 수술이다 보니까 팔거상 수술 후에는 팔을 많이 쓰지 않는 게 좀 중요합니다. 수술 초기에 무거운 거를 들어서 옮긴다든지 상체를 많이 쓰는 동작을 피하는 게 좋습니다. 또한 초반에 붓기가 좀 많은 시기에는 냉찜질로 붓기를 빼는 게 큰 도움이 되고, 팔을 이렇게 편안하게 내리고 있으면은 손끝이나 아래쪽으로 더 많이 붓기 때문에 팔을 내리고 있는 것보다는 들어 올려서 앉아있을 때 이렇게 팔꿈치를 바닥에 대고 있는 자세가 회복하는 데는 훨씬 도움이 됩니다.
원장님, 팔도 그러면 좌우 처짐이 다르게 나타날 수 있나요?
팔의 좌우 처짐은 당연히 다를 수 있습니다. 누구나 좌우가 완벽히 대칭일 수는 없기 때문에 처짐의 정도가 좌우는 조금씩 다를 수밖에 없어요. 이에 따라 흉터의 길이나 위치가 약간 달라질 가능성이 있게 되죠. 오늘은 이제 팔거상술에 대해서 좀 전반적으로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팔거상을 좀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다고 하면은 이런 자료가 좀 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레아트 성형외과 원장 이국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